어우, 처음에 전 무슨 내용인지 몰랐어요. 어우, 정말 심오한 이 깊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학생들이 이렇게 연극으로, 소리 없는 연극으로 꾸며낸 것 같습니다. 큰 박수로 우리 아이들에게 잘했다고 한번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이제 순서는 오여전도회, 그리고 마지막 순서로 당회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오여전도회 혹시 준비되셨습니까? 아, 예, 준비하고 있네요. 아, 예, 준비하는 동안 자, 이제 마지막 퀴즈 문제를 하나 드리고 제가 준비한 가장 큰 선물인 제가 설문조사를 마치고 받아낸 만 원짜리 주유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성 퀴즈의 가장 마지막 문제, 제일 마지막 거 보여주세요. 아니요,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제일 마지막 거. 제일 마지막 거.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자, 맞추시는 분에게 주유상품권 만 원짜리 주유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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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학생 중에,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 학생 중에 여기, 여기가 제일 먼저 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 학생, 학생 누구야? 안 보여, 나는. <laughs> 어, 자, 한번 해볼까요? 한자가 틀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주셨으니 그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
땡! 저, 저, 정미화 집사님. 아, 미국 젤리 먹었어요? 자, 해보세요. 드릴게요. <laughs> 같이 드릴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딩동댕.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자, 일 등 상품으로 주유상품권 만원짜리와 미국 젤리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